안녕하세요, 루장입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에 마감된 EV 섹터주는 산타가 선물이라도 하듯이 좋은 흐름을 보여주면서 마감했는데요. 루시드는 플러스 삼 점 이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삼 점 이 불로 마감했고 애프터장에서는 마이너스 일 점 오육 퍼센트 하락하면서 끝이 났습니다. 일 분봉은 장 초반부터 큰 상승을 이끌면서 플러스 팔 퍼센트까지 치고 올라갔지만 지속적으로 눌리는 모습을 많이들 느끼셨을 것 같습니다. Order flow는 연속으로 large scale에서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중이고 medium과 small cap에서 매수가 더 많았지만 medium이 매수세가 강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네요. 차트를 보시면 최근 하락세를 멈추고 상승 전환하는 흐름으로 보이고 있죠. 이백 일 이동평균선 위로 candle이 형성되며 기술적 반등 신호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전환선과 기준선의 golden cross가 발생할 경우 추가 상승 가능성이 있고 이는 단기 투자자들의 관심을 유발할 가능성이 크다 볼 수 있습니다. 한 일주일에서 이 주 정도 현재 상승세를 이어간다면 삼 점 오에서 삼 점 칠 달러 구간까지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주가가 구름대를 완전히 돌파하고 안정적으로 자리 잡는다면 사 달러에서 사 점 이 달러까지 상승 여력이 존재합니다. 이것은 별다른 이벤트가 없이 진행이 된다면 한 달 정도 걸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주봉 차트도 살펴봐야겠죠. 아직은 구름대가 주가 위에 형성되어 있어 현재는 강한 저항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선행 span 일과 선행 span 이 사이의 구름대가 얇아지며 돌파 가능성이 약간 열려있는 상황으로 이 구간을 무조건 돌파해야 할 것입니다. 기준선과 전환선이 저점에서 가까워지고 있으며 golden cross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고요. 후행 span은 주가를 밑돌고 있어 상승 전환의 확신이 형성되기 위해선 추가 상승이 필요합니다. 최근 양봉 candle이 형성된 것은 긍정적이지만 지속적인 상승을 위해서는 더 큰 거래량과 강한 매수세가 필요합니다. 사 분기 실적 발표에서 좋은 모습과 이벤트성이 한번 나와준다면 확실히 올라설 수 있다고 봅니다. 브이알, 알에스아이, 거래량, 오비브이 어느 것 하나 꺾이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전 거래일에서 오비브이가 마이너스를 기록했지만 이제는 플러스로 돌아섰습니다. 여러 지표가 주가 상승세를 뒷받침하고 있으며 매수세가 강한 상황으로 산타랠리를 통해 조금만 더 힘을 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축복의 땅일까요? 사우디아라비아가 유전 유출수에서 리튬 추출했다고 부장관이 밝혔는데요. 수십억 달러가량의 매장량이 있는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사우디는 오일 중심 경제에서 벗어나 EV, 첨단 기술, 지속 가능성을 중심으로 한 산업으로 전환하려는 노력을 지속 중에 있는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원자재가 상당량 매장되어 있다는 것은 정말 긍정적인 상황이죠. 루시드 모터스와 같은 EV 제조기업에도 안정적인 소재 공급이 가능하게 할 것인데요. 사우디의 리튬 생산은 루시드 모터스가 전기차, 배터리 제조에 필요한 리튬을 안정적으로 공급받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이는 루시드의 생산 비용 절감 및 글로벌 공급망 위기 대응 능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루시드가 이미 사우디의 지원을 받고 있는 만큼 이번 리튬 프로젝트는 루시드와 사우디 간 협력을 더 심화시킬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우디의 비전 이공삼공 프로젝트는 루시드에게 강력한 성장 발판을 제공하면서 탄력을 받게 되겠죠. 이러한 프로젝트들은 사우디와 루시드 모두에게 윈윈 구조를 제공하며 EV 시장에서의 선도적 위치를 확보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자, 사우디아라비아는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유럽이 걱정이죠. 루시드의 유럽 retail director, EV 제조업체를 떠난다고 합니다. 유럽 판매 현황을 보면 십일월 스위스 두 대, 독일 백십육 대, 네덜란드 두 대, 노르웨이 한 대 판매했습니다. 이 정도면 일을 안 했다고 봐야 되겠죠. 그렇게 큰 땅덩어리에 한 대 두 대는 정말 심합니다. 연이어 발생한 주요 임원의 퇴사는 루시드 유럽 사업 전략과 조직 안정성의 도전 과제를 제시하면서 dealership 모델 도입과 확장 전략은 이러한 리더십 공백을 보완하고 판매를 확대하려는 노력의 일환으로 보입니다. 경쟁이 심화된 유럽 시장에서 루시드는 럭셔리 EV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 제품 포트폴리오를 확장하고 신규 시장에 진출하며 존재감을 높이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향후 과제는 유럽 시장에서의 판매 증대와 dealership 모델 성공적 도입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중요하겠고요. 강력한 제품 라인업과 새로운 시장 진입을 통해 브랜드 신뢰도와 소비자 관심을 확보해야 할 것입니다. 유럽 EV 시장에서의 경쟁이 더 치열해지고 있는 지금, 루시드의 선택과 변화는 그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활기찬 하루 시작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